이번 주 어린이 책 리뷰입니다. 마법의 푸드 트럭 등 사 권과 윔피키드 오 편을 소개합니다. 재미있는 책들을 함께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마법의 푸드트럭이 특별 할인가로 박민희 작가의 따뜻한 이야기, 라곰스쿨과 함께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인사이드 아웃 그림책으로 아이의 감성 발달을 도와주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원가 만 이천 원에서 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디즈니의 따뜻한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물오리의 용감한 비행을 담은 동화 날아라 삑삑아를 만나보세요. 물을 싫어하는 삑삑이의 아름다운 도전을 통해 아이들은 용기와 희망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윔피키드 오 위기의 사춘기 일기. 빨리 어른이 되고픈 그레그의 유쾌한 그림 일기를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윔피키드 시리즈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A Good Girl's Guide to Murder Book 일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을 통해 만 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합리적